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중국계 코인 그리고 저스틴 선의 관련 코인 저스트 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스트 코인 이거 2주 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었죠. 저스틴 선 관종 발동하냐, 곧 출발한다 라고 해서 매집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계속 브리핑 드리는 게 트럼프 코인 보유자 만찬 이벤트에도 랭킹 1위에 저스틴 선이 올라와 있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저스트 가장 많은 물량으로 VIP 1등 하고 있습니다. 뭐 이전부터 만찬을 이미 해왔었고, 저스틴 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예전부터 World Financial List 거기 이제 펀드 자금에 가장 많은 펀드를 좀 조성을 했었고, 이더리움도 엄청난 물량을 매집을 했었습니다. 이번에 또 그 에이브 코인이 뭐 하나 번외로 말씀드리면은 이번에 에이브 코인 자체가 HTX죠. 트론을 창시한 저스틴 선이 수장으로 있는 HTX 구 후오비 거래소의 주소로 에이브코인이 약 한화 3천억 이상의 고래 움직임 포착이 됐는데, 이것도 이제 저스틴 선의 움직임이 라고 좀 보여지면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스트가 지금 다시 이제 트럼프의 움직임을 따라서 투자에 나서고 그 투자를 어떻게 해서든 수익으로 좀 회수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저스트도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하고, 중국계 코인들 그리고 저스트 선 관련 코인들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저희가 이렇게 뭐 스레드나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이렇게 실시간 그리고 사전에 정보를 받아볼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업시드 소통방 입장신청 010-4649-6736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 받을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니까 영상 시청 전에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다뤄드리면서 이 스레드에서도 실시간 브리핑을 드렸는데, 최근 저스틴 선이 그 FDUSD 횡령 관련해 가지고 이제 바이낸스 전 CEO 장펑자오가 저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스틴 선이 절대 아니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악재를 호재로 만들겠다, 약간 이런 액션을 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트론은 약간 스테이블 성향이 강해서 크게 언급은 안 드렸고, 비트토렌트, 저스트 이런 이 저스틴 선 관련 코인들을 계속적으로 언급을 드렸다라는 점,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10일 전 연락을 이렇게 좀 관련해서 브리핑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부터 이제 어떻게 됐냐, 저스트코인이 기술적 분석을 좀 보자고 하면 전일에도 엄청 올랐고 계속 언급 뒤에 우상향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뭐 올라간 흐름으로 보면은 20% 가까이가 올랐어요, 현물 기준. 근데 이제 제가 뭐라고 했죠? 선물 현물로 병행해서 진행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현물 기준으로도 20%인데 선물 기준으로 레버리지 뭐 10배씩 5배씩 했다라고 하면 두 자릿수, 세 자릿수 그냥 넘어가는 수익이 나왔죠. 그래서 뭐 100%에서 200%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했던 구간입니다. 그래서 현물, 선물 기준으로 왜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냐? 아직까지 현물에 유동자금이 크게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말씀드렸고, 일단 현물 기준으로도 20%가 올랐어요. 일단 벌써 올랐고 장기 이평선 200일선 그냥 단숨에 넘었는데 1차 영상 보시면 바로 이거는 펌핑이 나오면 이 지지라인 이 형성되고 나서에 대한 대량 거래 털어주면서 올라갈 거라고 정확하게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장기 이평선 넘고 평균 100일 거래량도 넘었기 때문에 약간의 윗꼬리 잡힌 상황이지만 이건 단순 이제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됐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을 받는 구간이고, 여기서 다시 이슈 가져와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더 큰 약속드린 수익 뭐 50%, 뭐 100%도 그냥 가능한 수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대응들이 필요하시고, 아, 내가 지금도 수익이지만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저항선이 어딘지 모르겠다, 이런 것도 실시간으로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게 이 텔레그램 소통방 그리고 UPseed 실시간 브리핑도 확인해 주시면서 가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UPseed 소통방 입장신청은 010-4649-6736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오른쪽 텔레그램 방처럼 실시간 이런 브리핑을 통해서 왜 이 코인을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받아보실 수 있고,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또 수익도 계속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알트코인 위주로 매매를 해드리면서 선물 투자도 병행하면서 큰 수익들을 계속 가져가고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텔레그램 소통방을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브리핑도 받고 실시간으로 수익수도 이렇게 챙기실 수 있으시니까 꼭 한 번씩 신청해 주셔서 수익 챙겨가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시장 난이도 자체가 혼자 개인 투자하시면서 좀 흐름 가져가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알트코인을 병행하면서 레버리지 땡겨서 이 단기 반등에 대한 부분들을 크게 수렴을 해야 또 2분기 마감되는 상승장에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뭐 현물 기준으로 뭐 몇 프로 먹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수익 낼 수 있을 때 크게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그런 것들 혼자 하시게 되시면 어려운 부분이 당연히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뭐 비트도 마찬가지지만 알트코인 위주로도 좀 플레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위주로도 좀 플레이해서 이렇게 좀 큰 수익들 좀 가져갈 수 있도록 대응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처럼 실시간 브리핑, 매매 타점 받아가시면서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큰 수익들 수렴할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마지막 이제 영상 마무리 짓기 전에 저희 저스트코인 UPseed 소통방 입장신청 010-4649-6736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저스트코인 1차 영상 공개 이후에 벌써 20%가 넘는 현물 기준의 수익이 나왔는데 아직 배고픕니다. 뭐 현물 기준 이걸로 마무리 짓는다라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에 대한 추가 대응들에 대한 대응선 영상을 통해서 받아가시고 2차 영상에서는 여기서 저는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고 윗꼬리에 대한 부분은 크게 걱정할 부분이 아니다. 단기 상승이 가파르게 나왔기 때문에 차익 매물이 살짝 출회가 돼서 조정을 받은 것 뿐이고 이미 이제 장기 이평선 200일선과 100일 평균 거래량 넘어서면서 다시 이제 물량을 확보하면서 다시 우상향으로 가져갈 수 있는 상승 추세로 전환됐으니 추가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라고 하면 저희 UPseed 입장 소통방 입장 신청하셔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받아주시면 이렇게 현물도 챙기시고 선물도 큰 수익들 챙길 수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또 저희 UPseed 영상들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영상에서 매매 타점 잡기에는 좀 애매할 수 있어요. 왜냐면 영상이 송출된 뒤에 올라갈 수도 있고 영상 송출 전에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영상이 송출된 이후에 올라갔을 때 대한 매도 구간이나 이런 것들, 왜냐 영상을 제작하면 시간이 좀 걸리고 그러잖아요. 촬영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영상도 신청해 주시고 텔레그램 소통방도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받고 실시간 매매 타점도 받으시면 일거양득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끝으로 이제 UPseed 영상 잘 시청해 주신 분들 이렇게 UPseed 채널에 들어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